해보자꾸나, 애송이들아!
명령해보세요. 이제 좀 쉴 수 있겠군요.
연륜의 묘를 그런 보여주마! 자세로 막을 수 있겠는가? 젊은이의 실력이라는 걸 한번 볼까?
정신 차려.
오호, 도전적인 태도 마음에 들어.
명령해보세요.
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 해보자꾸나, 애송이들아! 하하!
잘도 내 얼굴을.
이런 게 바로 축구지! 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
행복을 배달해드립니다. 제 마음까지 담아드려요.
실시하지 않았으면 하는데.
진심으로 달려볼까?
당신들 모두 각오하라고.
너라고 별 수 있겠느냐?
버틸 수 있겠느냐?
약간 흥미롭군.
이럴 수가!
이것이 승리의 맛인가?
허리가...
역시 그럴 줄 알았지.
받아라, 케찰코아틀의 힘을!
넌 이미 끝났어. 인식하지 못했을 뿐.
이 정도로 부끄러워하는 거야?
가소롭군.
처음인데 봐주세요. 조금은 기다려주시라고요.
넌 이미 끝났어. 인식하지 못했을 뿐.
자, 아, 해봐. 너무해요.
시시한 녀석이군.
저리 가세요.
난 흔들리지 않는다.
오늘은 축구 게임을 해볼 거예요.
창피당하게 될 텐데.
이 정도로 부끄러워하는 거야? 뭘 그렇게 보세요?
어, 힘은 좋은데.
연결이 끊겨.
끝이다. 다신 볼 일 없어.
자, 아, 해봐. 전 선물이 아니에요. 참을성 좀 키우시라고요.
지금 책임을 확실한 전략이군요. 따르겠습니다.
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
허점투성인 게 귀엽네.
정신 차려.
지금 책임을 논할 땐가요?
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
상황은 파악했다.
허점투성인 게 귀엽네.
명령해보세요.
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
잘도 내 얼굴을.
이런 게 바로 축구지! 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
행복을 배달해드립니다. 우편 배달입니다. 좋은 소식이 있기를.
노려라, 넘버원! 진심으로 달려볼까?
모든 걸 끝내는 방법은 하나뿐. 구원의 끝에 더 큰 절망이 기다릴 뿐. 아, 이런 복장이 뭐가 좋다고.
이제 좀 생물 같단 말이에요.
천사 복장이 더 편한데.
아즈텍 전사의 영광을!
넌 이미 끝났어. 인식하지 못했을 뿐.
이렇게 먹여주는 건 너뿐인 거 알지?
오늘은 축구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짜잔! 이런 걸 기대하신 거죠?
나에게 정말 날개가 있다면 바로 지금! 미안, 하지만 당연한 결과야.
내가 당한 거야? 어?
도저히 못 참겠군!
뭘 빤히 쳐다보는 거죠? 자, 아, 해봐.
형편없는 놈들이군.
처음인데 봐주세요.
넌 이미 끝났어. 인식하지 못했을 뿐.
자, 아, 해봐.
태양이 나를 인도할
너무해요. 저리 가세요.
형편없는 놈들이군.
연결이 끊겨. 자, 아, 해봐. 입 벌려. 초콜릿 들어갈 거니까.
상황은 파악했다.
명령해보세요.
오호! 도전적인 태도 마음에 들어.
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
지금 책임을 논할 때인가요?
어, 재미있겠군.
오호! 도전적인 태도 마음에 들어.
젊은이의 실력이라는 걸 한번 고약한 녀석들.
볼까? 잘도 내 얼굴을.
준비를 전혀 하지 않았군!
않았군.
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
하!
허리가...
역시 그럴 줄 알았지. 아! 질풍가도 용격참!
뭘 빤히 쳐다보는 거죠? 전 선물이 아니에요.
슬슬 제대로 가볼까?
놓치고 다신 볼 일 없어.
이렇게 먹여주는 건 너뿐인 거 알지?
가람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짜잔! 이런 걸 기대하신 거죠?
저만 할 수 있는 건가요? 확실한 전략이군요. 따르겠습니다.
연륜의 묘를 보여주마!
벌레 주제 건방지게.
젊은이들이 패기가 없군! 해보자꾸나, 애송이들아!
역시 그럴 줄 알았지.
허리가...
이것이 승리의 맛인가?
아소롭군.
처음인데 봐주세요.
자, 아, 해봐.
넌 이제부터 내 포로다.
너무해요. 저리 가세요.
받아라, 케찰코아틀의 힘을!
넌 이미 끝났어. 인식하지 못했을 뿐.
이 정도로 부끄러워하는 거야?
어?
형편없는 놈들이군.
연결이 끊겨.
창피당하게 될 텐데.
이 정도로 부끄러워하는 거야?
조금은 기다려주시라고요. 참을성 좀 키우시라고요.
정신 차려.
젊은이의 실력이라는 걸 한번 볼까?
벌레 주제 건방지게.
이런 게 바로 축구지!
지!
해보자꾸나, 애송이들아!
너라고 별 수 있겠니?
클래스의 차이를 보여주마.
이 경기 이김.
편지로 모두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.
우편 배달입니다.
좋은 소식이 있기를.
좋은 슬슬 시동 걸어볼까?
라스트 스퍼트다! 내가 넘버원이야!